여보, 나 잘 다녀올게.
네.
저는 일본 갑니다.
좋네요. 부럽다 부러워.
남편이 자유부인 해줬어요.
이제 성인이니까 지가 알아서 하겠죠.
<laughs> 아니 도쿄, 아니 일본이 그제서부턴가 골든위크래.
그건데.
그러니까 다 쉰다고. 그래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이제 한국으로 다 여행을 온대. 그래서 언니도 쉬는 거야.
헐. 며칠.
10일인가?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가가지고 막 문이 안 열거나 이런 경우도 많대. 잘 다녀올게요. 남편이 용돈 줘줬어요.
제 모든 걸 다 털어줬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진짜 도착을 했습니다. 도쿄예요, 도쿄! 아니 지금 일본이 한창 골든위크래요. 그래서 언니도 일을 쉰다고 하더라고. 근데 A4. 그럼 언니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 어렵지 않아. 이거는 옛날에 남편이랑 오사카 갔을 때 사둔 이코카인데 오늘 충전할 수 있냐니까 여기 도쿄에서도 된대요. 그래서 이걸로 전철 타고 왔어요. 언니인 것 같은데? 아. 언니!
고생했어. 나 이거 찍고 있었어?
아!
아유, 힘들었지. 김치 들고 오느라 고생했어.
아, 율자!
지금 들어줄게.
율자!
힘들었지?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언니. 아니 내가 아 진짜 정말 딱딱 그러다.
32분 도착인데?
언니랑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먹으러 가자. 야, 1층이 여기가 외과하고 내과여가지고 여기 우리 집 여기 아래가 병원이라 아주 좋아.
바로 병원도 있어?
아, 더워.
아니 오늘 날씨가
오늘이랑 내일이 제일 좋아. 야, 너가 비바람을 몰고 왔어.
그러고 나서 한 이틀 동안은 아니지 언니.
내일부터 조금 구름이래.
또 몰라, 날씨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내일 바다를 가야 될 것 같아.
헉, 너무 좋아.
거고 달걀 올려서 달달한 거.
어. 이건 뭐야?
이건 salmon이다.
나 이거 먹을래.
Salmon onion 이거?
어, 이거 먹을래. 어.
Salmon onion salmon 이거는 아, 뭐야? 한국말이 안 나오네. 명란젓이랑 오징어.
어. 아니야.
이거 먹을래?
이건 뭐야? Salmon.
이거 아까 Onion salmon 동.
어, 나 이거. 오케이. 언니 아무 데나 앉아도 되지?
그 뭐야? 가계부 써고.
언니 아직도 써?
아, 힘들어. 피곤하다. 네? 언니가 나오면 어떡해. 네 유튜브인데.
뭐 어때?
살이 쪄서 되게 싫은데.
예뻐, 예뻐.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잘못한 죄를 <laughs> 다 씻으려고.
어. <laughs> 아니, 돈을 씻음으로써 잘못이 씻어지는 건가?
아니, 그건 아니고 돈을 이제 씻으면 일본의 옛날 그 문화 그 역사에서 그러니까 좋은 돈이 더 들어와라.
응. 아, 돈을 씻음으로써.
말끔히 그러니까 연말이랑 연말 초랑하고 뭐 연을 많이 와닿게 해달라 해서 5원짜리 그 돈을 많이 던져, 일본에. 근데 뭐 근데 없어도 돼.
5원짜리?
나는 그냥 뭐 그 딱 있어, 5원.
아, 그 구멍 난 거?
근데 자기 돈으로 해.
오케이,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지 또.
언니 이거 같은데?
맞아.
오케이. 이거 하나만 하면 돼?
지연이 고아미 진자에 왔어요. 고아미 신사. 안 해와가지고 모르겠다. 두 번 알려줄게. 두 번 절을 해.
어. 어.
두 번 박수를 쳐.
어.
그리고 빌어 소원을.
응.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절해.
한 번 인사.
그렇게.
두 번.
자, 우선 돈을 먼저 던지고.
어. 술?
자, 우리 일본 술, 여러 가지 지방술 이렇게 파는 데가 있는데 한 잔씩 마시면서 시음하는 데.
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어. 아, 오케이. 여기는 그 사케 시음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언니랑 같이 왔어요.
이거는 여기에 있는 술은 다 도야마라는 곳에 있는 지방의 술이래.
어, 도야마.
도야마현이라는 처럼 뭐 인천, 뭐 청주 이렇게 포항 이런 데처럼 우리 6가지 이렇게 6가지 이렇게.
응, 응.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야?
가격은 3잔 이렇게 나와 이렇게 해서 한 잔에 700엔.
어, 어, 어. 오, 괜찮네? 응?
그리고 200엔을 내면 한 잔씩 다른 거를 더 마실 수 있어.
오, 괜찮다.
가격 너무 괜찮지?
어, 너무 괜찮은데? 그럼 이거는 2잔에 먹으면은 800엔 내고 먹는 거고, 2잔에 먹으면은 1000엔.
잔만 다른 거야. 이거는 금속으로 이건 만든 거래.
음,
전통 그런 숙련된 기술로 만들어진 그런 거라는데
신기하다.
잔만 다른데 여기는 다 도야마라는 그 지역의 술, 맥주 다 그런가 보다.
네. 아, 도야마가 어디야?
도야마가 동해.
아,
동해 몰라 동해? 동해 반짝 서해 반짝.
아, 진짜.
우리 한국이 여기 6번 10番で 이거 다 추천해주는 거 그냥 골랐어. 나도 몰라서 지금.
어, 좋아.
これお冷やですかね。 지연아, 이게 순번으로 이렇게 놓은 거야.
응,
이게 물이야.
물. 오케이.
순번으로 이렇게.
언니랑 내 거랑 다른 거지?
다른 거야. 완전 다른 거야. 우리 반 잔씩 이렇게 나눠 마시자.
어, 좋아. 약간 물안.
뭐가 괜찮았는지. 네가 여기서 골라서 사가도 되겠다. 토야마 안 가도 여기서 술 살 수 있는 거니까.
응, 어,
아, 되게 마시기 편한데 나는? 넌 되게 강한 건가 봐.
아니야.
이거 되게 되게 맛있는데? 3도래.
이게,
아니구나. 일본 술로는 3도고 알코올은 18도래. 이거 18도. 그러니까 강한 단맛과 fresh한 산미가 느껴지는 되게 강한 좀 매운 타입이야.
아니, 되게 강해, 진짜로.
강한. 잘해. 후세. 후세. 응? 가렵대. 후세. 사랑 없어. 후세와 후세.
사랑.
엎드려요. 후세가. 오나까?
안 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나까?
저희 야끼토리 먹으러 갑니다. 야끼토리.
맞아요. 여기 서서 거기 사람 서 있는 데다.
저기. 아, 이코카도 안 되는 거지. 아씨.
아,
저는 뭐 무조건 나오는 거래요. 근데 한 3,000원씩 받는데 무조건 시키나 무조건 우리가 안 시켜도. 아니 언니가 완전 파워 J여가지고 제가 여행하는 동안 여기 이제 일본에 있을 동안의 일정을 언니가 다 짜놨더라고요. 근데 그 일정이 개빡세. 고지소사마. 나 왜 이렇게
なんか、とかやってるっぽいけど。
당나귀 짱
왜 한국은 왜 이렇게 하더라?
이게 더 초점이 맞춰서 잘 맞아도 되나 봐. 유튜브에서 되게 생각해.
원래 근데 운전하는 사람이 그 말을 잘 안 한대잖아, 긴장해서.
응.
근데 나는 긴장하니까 더 말을 많이 해.
맞아, 맞아. 맞아. 그야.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저희는 여행을 떠납니다. 무려 8시 7분에요. <laughs> 파워 J와 함께하는.
그래. 아, 늦었어, 늦었어, 이미.
이미 늦었지.
늦었어.
지금 7분 오버됐어요.
어.
원래 8시 딱 쳐.
유지연이 코를 너무 골아서 내가 잠을 못 자가지고 안 하던 스트레칭을 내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시작했잖아.
아니야. 웃기지 마.
너무
나 진짜 그 영상 웃겨서 죽는 줄 알았잖아. 제가 좀 잘 때 코를 좀 고는데 이제 옆에서 이제 <laughs> 옆에 사랑이가 자고 있었는데 사랑이가 시끄러웠나 봐요.
잘 때 좀이 아니지. 뺨딱.
사랑이 손으로 내 얼굴을 그냥
뺨딱으로 갈겼어. 그냥 때린 것도 아니고.
아, 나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너무 재밌었다.
야, 아, 나 웃기다. 너무 거지 같은 스타일이어서 오늘은 좀 화장을 좀 했어요.
아 너무 예쁘지. 진짜 솔직히 이렇게 꾸미면 예쁜 사람이
아주 좀 화사한 색을 좀 넣어야지 그 화면빨이 잘 받는다고 또 유튜브 찾아봤잖아.
어제 아니 어제 또 그레이색을 또 입는다길래 어우 내 남편이랑 똑같은 줄 알았어. 우미호타루?
네, 우미호타루 휴게소.
우미호타루라는 휴게소인데 유명하대요.
바다, 네, 바다 위에 둥둥 떠 있습니다. 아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내가 여기로 오다니.
와, 여기가 휴게소야?
네.
어머.
휴게소.
아, 나 무슨 크루즈인 줄 알았어.
아주 기가 막히게 큽니다.
아. 언니 근데 빼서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초보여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한 게 어디야. 여기 신기하게 여긴 저는 크루즈인 줄 알았는데 휴게소예요. 여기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휴게소라고 합니다. 아, 겁나 귀엽다 진짜. 이 엉덩이 하트라니까. 와, 아, 언니 여기는 와본 적 있어?
되게 오랜만에 왔다. 어, 몇 번 왔어.
아, 여기 도그레스트 너무 잘 돼 있다. 사랑이 놀이 시간. 잘 돼 있다 진짜. 너무 예쁜데? 와, 너무 멋있다.
안에 딱 오픈하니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 근데 진짜 휴게소가 진짜 무슨 리조트 같았어.
사람만 조금 적었으면.
<laughs>
이 스포츠카.
사랑. 어쪽으로 갈까?
가자, 일로 쭉 들어가.
오케이. 사랑.
나이키 먼저 보자.
Let's go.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오늘은 쇼핑 데이즈.
쇼핑 데이.
오!
가면 나이키.
잘 돼 있다, 사랑. 그니까. 아, 일찍 오길 진짜 잘했네.
오늘은 아침에 일찍 일찍 움직여 종일.
맞아. 어우, 눈 돌아가요, 눈 돌아가. <laughs> 지금 이제 나이키 가가지고 런닝화랑 또 마음에 드는 신발 있어가지고 하나 샀어요. 확실히 엔화도 지금 좀 싸고 여기가 지금 골든위크기도 하고 좀 아울렛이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가격이 너무 싸. 미쳐버리겠어 지금.
지금 신발 3개 사는데 한 23,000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얼마 정도야? 그러니까 더 싼 거지. 지금 유리 언니는 사랑이 데리고 산책 갔는데 일단 서로 조금 둘러보기로 했어요. 너무 좋다. 그 남편 생일 선물을 하나 사야 돼요.
다 중요한 것만.
중요한 게 없다 하나도. 뷰. 보고 나 혼자 걸어오면서.
이게 안 봤어? 그럼 일로 가자, 오른쪽.
응.
오른쪽 안 봤지?
어.
마그라 꼬꼬.
예! 여기는 진짜 나중에 만약에 이제 중건이랑도 도쿄 여행 오면 여기 진짜 꼭 다시 와야 돼.
아니, 여기 말고 더 큰 데 내려가.
아유, 더 큰데 너무 힘들 것 같고.
아니야, 거기 가가지고 가면 후지산도 쫙 보이니까 그러니까 거기 근처에로 숙소를 잡는 거야, 콘도처럼.
아, 후지산도 보여. 아, 다음에 거기 가야겠다. 숙소를 하나 잡고. 오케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리라.
맞아, 맞아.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이.
아이.
드디어 오늘의 거의 첫 끼를 먹습니다. 1시 13분.
아침에 괜찮잖아.
테이블 앉아서 먹자, 언니.
좁아.
아, 그래?
넓게 앉아서 먹자. 우리 어제도 좁은 데서 앉아서 먹었어.
난 좋은데. 같이. 요새 한국은 타투에 대해서 되게 개방적이잖아. 근데 일본인들은 어때? 아직까지 개방적이야?
너무 맛있다. 밥 일부러 작은 걸로 했어. 이게 이거를 구운 거.
음.
먹어봐.
나 성게알 막 우니? 이런 거 못 먹어.
우니. 이거 뭔지 모르겠네.
언니, 여기 이름이 뭐야? 유라크노 산도? 사또. 유라크노 사또. 유라크노 사또. 야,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목욕 냄새, 목욕탕 냄새나. 아, 진짜 어제부터 이제 조금 힘들었었는데 딱 오늘 온천하고 몸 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봐봐. 아니 여기 좀 유명한 데인가 봐. 사람도 차도 되게 많아. 예! <laughs> 아, 일본은 이런 게 많아가지고. 봐봐, 그냥 유명한 것 같아. 여기 유메데스. <laughs> 이야, 저기 봐봐, 뭐야? 저기는 지금 캠핑하는데? 오, 가격표인데?
あのさ、ポストにあれ入ってただろ。うんうん。それで、
여기서 오늘 온천 여기서 한 2시간? 언니 정해진 바로는 2시간. 2시간 정도 온천하고 개인 시간을 갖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너무 좋아. 일단 지금 좀 너무 찌들었고 깔끔한 모습으로 뵐게요. 10시부터 7시까지 운영하는구나. 아이스크림 팔고.
안 먹는데도 파네.
이제 들어가는 거지. 와, 내부 모습 좋아. 들어가는 거지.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사랑 샴푸.
오늘 저희 목욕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랑이도 해야죠.
같이 온천욕 해야지. 먹어.
<laughs> 사랑. <laughs> 사랑. 뭐?
빠는 그거예요, 직접.
야, 얼마나 시원하겠어, 얘도. 나도 내 몸을 누가 이렇게 해주면 진짜 시원할 듯.
피부가 얘는 피부가 너무 연해서. 자, 이제
사랑.
배를 닦아야 되는데 통닭구이처럼 가자, 가자. 배를 팍팍 뛰어라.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그래도 2주에 한 번씩 딱 되게.
朝焼けの中であなたの寝顔を見てるとなぜか。